팔월 십이일입니다. 참된 금식은 이란 제목으로 스가랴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다리우스 왕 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나흔 날에 주님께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셨다. 베델 사람의 사레셀과 레겜멜렉에게 하인들을 딸려 보내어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면서 만군의 주님의 성전에 속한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에게 물어봤다. 우리가 지난 여러 해 동안에 해온 그대로 다섯째 달에 애곡하면서 금식해야 합니까? 이때 만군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땅의 온 백성과 제사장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지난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며 애곡하기는 하였으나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해서 금식한 적이 있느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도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먹고 마신 것이 아니냐? 그때 예루살렘과 그 주위의 여러 성읍에는 거주하는 사람 수가 늘 불어나고 사람들의 마음을 놓고 살았다. 남쪽 네겝과 스블라 평원에도 사람의 수가 불어났다. 바로 이 무렵에 주님께서 이전 예언자들을 시키셔서 이 말씀을 선포하셨다. 주님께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셨다. 나 만군의 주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는 공정한 재판을 하여라. 서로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라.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지 말고 동족끼리 해칠 생각을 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나 사람들은 듣지 않고 등을 돌려 거역하였다. 귀를 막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마음이 차돌처럼 굳어져서 만군의 주님께서 이전 예언자들에게 당신의 영을 부어 전하게 하신 율법과 말씀을 듣지 않았다. 그래서 만군의 주님께서 크게 노하셨다. 주님께서 부르셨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다. 그렇다. 이제는 그들이 부르짖어도 내가 결코 듣지 않겠다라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나는 그들이 알지도 못하는 모든 나라로 그들을 폭풍으로 날리듯 흩었고 그들이 떠난 땅은 아무도 오가는 사람이 없어서 폐허가 되고 말았다. 그들이 아름다운 이 땅을 거친 땅으로 만들었다. 아멘. 다리우스 왕 사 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전을 다시 지은 지 이 년이 지난 그런 때라 어느 정도 성전이 어, 완성이 되어 간다, 그렇게 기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점입니다. 그런데 베델 사람이 이제 이렇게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에게 이제 물어옵니다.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가 지난 여러 해 동안 해온 그대로 다섯째 달에 애곡하면서 금식해야 합니까? 그 질문은 이제 그만둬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뜻이죠. 왜냐하면 다섯째 달, 다섯째 달이라고 하는 그 금식한다는 것은 원래는 성경에는 없죠. 성경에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금식하는 것은 한 번 딱 대속죄일에 죄를 회개하면서 슬퍼하면서 금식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다음에 나라가 망했으니까 다섯째 달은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다 회파된 그것을 슬퍼하면서 이제 금식한 거예요. 그것을 이제 성전이 다 되지어 가니까 이제는 필요 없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지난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 또 일곱째 달은 또 유다 총독 그달랴가 죽은 날이에요. 그걸 또 애곡 슬퍼하면서 애곡하기는 하였으나, 금식하면서 애곡하기는 하였으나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하여서 금식한 적이 있느냐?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금식을 해야 되는 그 목적은 자기들이 하나님께 범죄했다는 것을 회개하고, 그리고 참 앞으로 남은 삶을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금식의 의미인데, 그, 그것이 나를 위한 금식인데, 너희들은 그냥 단지 애곡만 하고 슬퍼하기만 하고 의식적으로 금식하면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한 것이 아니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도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먹고 마신 것이 아니냐. 금식도 마찬가지로 너희들 스스로를 어, 만족하기 위해서 한 것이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다. 이걸 이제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어, 본질, 왜 금식을 해야 되는지 그 본질을 쭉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너희들이 에, 나라가 망하고 이렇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었고 너희 조상들이, 그리고 너희들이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된 그 배경, 원인을 지금 쭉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라고 하는 것은 아직도 나라가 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래도 복을 주셨어요. 어, 그런데 그러면서도 계속 율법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라고 하는 것은 계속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셨죠. 그러면서 그 내용이 뭐냐 하면 결국 십계명의 주제에 해당하는 것인데요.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규범이 네 가지입니다. 너희는 공정한 재판을 하여라. 서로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라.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지 말고 동족끼리 해칠 생각하지 말아라. 그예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는 아주 기본적인. 근데 이런 규범들을 그들이 어겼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듣지 않고 등을 돌리고 거역하였다. 귀를 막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아무리 예레미야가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그들은 귀를 막고 듣질 않아요. 아예 마이동풍에.
사람들은 마음이 차돌처럼 굳어져서 하나님을 완전히 배반한 사-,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율법과 말씀을 듣지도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크게 노하셨다 그랬어요. 이건 징계를 하시는 거예요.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부르셨으나 듣지도 않았다. 그렇다 이제는 그들이 부르짖어도 내가 결코 듣지 않겠다. 아무리 살려달라고 막판에 아무리 해도 난 안, 안, 안 듣겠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심판이 뭡니까? 나는 그들이 알지도 못하는 모든 나라로 그들을 폭풍으로 날리듯 흩었고 그들이 떠난 땅은 아무도 오가는 사람이 없어서 폐허가 되고 말았다. 남유다 왕국, 북이스라엘 왕국이 완전히 없어지고, 그리고 사람들은 모든 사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 나라로 유배에 가든지 포로로 잡혀가든지 스스로 도망가든지 그들이 아름다운 이 땅을 거친 땅으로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신 그 후에도 칠십 년 후에 다시 그래도 너희들을 다시 이렇게 본국으로 돌아오게 한 거 아니냐. 그리고 성전을 지금 짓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금식이나 성전을 짓는 그 행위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고, 왜 그러면 금식을 해야 되는지, 왜 성전을 지어야 되는지 그것을 생각하고 그 본질로 돌아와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오늘날도 사실은 말씀을 듣지 않고 의미 없는 의식만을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타성에 젖어서 의미 없는 종교적인 의식만을 반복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진정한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것이 나타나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